이분들의 이 뮤직비디오를 제가 다시 <laughs> 리액션 할 줄은 몰랐어요. 여기서. 2014년도 2월 11일에 공개된 뮤직비디오를 6년이 더 지나서 네, 보는 건데요. 이 노래를 또 되게 많이들 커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야, 애기잖아. 애기잖아. 아, 진짜 기억이 또 새록새록 나네요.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어려, 어떡해? 진짜 어려. 어리고 이 헤어 메이크업도 <laughs> 2014년의 감성을 보고 계십니다. 이게 계속 계속 뭔가 그 후배 가수들 이렇게 커버를 하면서 다시 찾아보게 돼. 그러니까 이게 이제 6년이 지나서 팬들이 다시 재발매를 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다시 나온 거잖아요. 진짜 대단하다. 이때만 해도 진짜 되게 패기 넘치는 신인 아이돌? 근데 이제는 뭐 레전드가 됐죠. 진 씨도 그렇고 진짜 애기고, 정말 소년 그 자체인데 그 되게 몸도 되게 애기가 이렇게 선이 얇아요. 그쵸? 진짜 학생 같은. 아, 오랜만에 들으니까 또 새롭네. 집에 가면서 또 들어봐야겠네. 아, 귀여워. 교실에서 막 이렇게 교복 입고. 가장 위에 있는 댓글을 하나 읽어드리면, 지금 2020년 10월에 이 곡을 듣고 있는 당신 혼자가 아니야. <laughs> 이런 댓글이 지금 가장 위에 올라와 있네요.